6월 29일 토요일 탑10 뉴스 전해드립니다. 민주당 전당대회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경쟁자가 아무도 안 나서는 상황에 경선룰조차 못 정한 상황입니다. 후보가 1인인 경우에는 명확한 규정이 없고 8월 18일에 전당대회를 한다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11개 혐의로 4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첫 선고가 이르면 10월에 이루어질 전망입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 34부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 대표의 공판을 마친 뒤 오는 9월 6일 재판 절차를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국민의힘 4명의 당대표 주자들은 연일 영남 당심 잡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영남 지역엔 국힘 당원이 40%가 몰려있기 때문입니다. 갤럽 조사의 당대표 선호도 조사에 의하면 국힘 지지자나 무당층 중에 38%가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고 나경원, 원희룡 후보는 각각 15, 윤상현 후보는 4%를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힘 39%, 민주 28.3%로 10%포인트 격차로 여당이 당 지지율에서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에이스리서치가 뉴시스의 의뢰로 조사한 결과에서 국힘은 지난 5월